배우 이선균이 비극적인 생을 스스로 마감했다. 여러가지 나름의 사정이 있었을 건데 이건 운명학적 관점에서는 별로 중요한 건 아니다. 중요한 건 운명이란 놈은 아무리 튼튼히 쌓아놓은 성도 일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이다. 이선균이 법적으로는 문제없이 넘어갔다 해도 계약위약금이 100억은 된다고 하니 평생 모아놓은 재산 다 날리고도 빚더미에 앉을 판이었던 거다. 본인이 그렇게 갔다고 손해를 본 투자자들이 손해배상 청구를 가족들에게 청구 안 할 것도 아니고 이리저리 비극이다. 이선균은 저음의 달콤한 목소리를 가진 것으로 유명하다. 그의 목소리가 광고에 나온 게 엄청나게 많은 것만 봐도 알 수 있고, 반면 발음이 불분명하고 뜬 듯하여 대사 전달력이 부족하다는 비판도 많았었다. 그가 출연한 영화를 보면 무슨 말을 하는지 웅얼웅얼 들려 대사 전달력이 약한 것도 사실이었다. 배우 이경영도 이렇게 웅얼대는 발음으로 대사 전달력이 안 좋은 거로 유명하다. 이선균은 그래도 저음의 달콤한 목소리란 평이라도 들었지만 이경영은 그것도 아니다. 결론적으로 이런 뜬 듯한 전달력이 부족한 발성을 관상에서는 별로 좋게 보지 않는다. 기가 흩어져 인생이 모래성 같을 수 있다는 의미도 있고 안개에 쌓인 듯 속에서 무슨 짓을 벌리고 다니는지 모른다는 의미도 있다. 이경영 같은 경우 최고의 탑배우였다가 미성년성 매수 혐의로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져 거의 10여 년 이상을 아무것도 못하다가 법적 혐의를 벗은 후 몇 년 전부터 드라마, 영화 등 수많은 곳에 조연급으로 끝도 없이 등장하여 또경영이라는 별명까지 얻었다. 나름 재기를 했지만 세월이 오래 걸렸고 주연급에서 조연급으로 낙상해 있는 상태이다. 아이돌 스타 중에도 유독 이렇게 웅얼대는 남자애들이 많은데 나중에 문제 일으킬 소지가 굉장히 많다.